사도행전 12장 오늘 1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오늘은 여러분의 17절까지 오늘 묵상하시고 오늘 우리는 1절부터 5절까지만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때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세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패에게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아멘. 우리 어제 우리가 보신 것처럼 어제까지는 소아시아 지역에 있는 안디옥 교회의 이야기를 전하고 있었죠. 그런데 갑자기 오늘 장면이 전환이 됩니다. 전환이 되면서 그때에 사도행전은 계속 그때에라고 하는 표현을 자주 쓰죠. 그러니까 동시간대에 막 여러 곳에서 일어났던 그런 성령의 역사, 교회의 그런 여러 가지 부흥과 그리고 많은 사도들의 활동들을 계속 그때에 그때라고 표현하면서 어느 한 곳에서만 일어났던 것이 아니라 동시대에 동시간적으로 여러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을 여러분 아실 겁니다. 지금은 이제 갑자기 장면이 전환되어서 예루살렘 교회로 지금 포커스가 맞춰져 있죠. 그래서 안디옥 교회는 지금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그때에 예루살렘 교회는 지금 엄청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어떤 사건입니까? 헤롯 왕이 갑자기 등장해요. 사도행전에서 그 전까지는 헤롯 왕이 개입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이 종교적인 문제는 산헤드린 공회가 주도했고, 그리고 예수님을 죽일 때도 이 산헤드린 공회가 주도하면서 그리고 많은 그러한 계략을 짜면서 결국 예수님을 죽게 만들었거든요. 가능하면 이 헤롯 왕은 이 종교적인 문제에 개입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근데 갑자기 이 헤롯 왕이 등장하면서 교회를 공적인 힘으로 박해하기 시작하는 그런 장면이 오늘의 장면이죠. 그 전에 산헤드린 공회가 교회를 핍박했던 것과는 차원이 다른 핍박이죠.
그냥 어떤 민간인들이 핍박하는 것과 국가가 핍박하는 것은 완전히 차원이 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어떻게 핍박을 하냐면 헤롯이 야고보 사도를 죽입니다. 산헤드린 공회는 감히 이렇게까지 생각하지 못했고 이 사도들까지 죽일 용기는 없었어요. 그런데 헤롯은 유대인들이 보는 앞에서 야고보 사도를 칼로 죽입니다. 직접 그 왕이 죽였는지 아니면 신하를 시켰는지 모르겠지만 칼로 그를 죽이는 그런 사건이 일어나요. 누가는 이 안디옥 교회의 상황과 예루살렘 교회의 상황을 동시간대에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사실 스데반이 순교할 당시에는 이 유대 기독교인들, 소위 유대 땅에서 자라서 살면서 예수 믿게 된 유대 기독교인들은, 그리고 그 사도들은 큰 핍박을 당하지 않았다. 그렇게 제가 말씀드렸죠. 주일 강해 설교 때. 근데 반면에 이 헬라파 기독교인들이 위험했기 때문에 흩어졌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제는 상황이 바뀌었어요. 이제는 상황이 바뀌어서 오히려 이 사방으로 흩어졌던 이 사도들과 그리고 성도들은 비교적 안전하고 또 놀라운 부흥을 지금 맛보고 있어요. 반대로 그나마 안전했던 이 예루살렘, 이 사도들과 성도들은 지금 최대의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안디옥 교회와 예루살렘 교회와 같은 그러한 우리의 상황을 한번 여러분 잘 이 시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요, 영원한 것도 없고, 그리고 영원히 안전한 것도 없고, 영원히 불행한 것도 없는 것 같아요. 전도서에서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어두울 때가 있으면 밝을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면 울 때가 있고, 또 흥할 때가 있으면 어려울 때가 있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의 상황이 안디옥 교회와 같은 상황입니까? 아니면 예루살렘 교회와 같은 상황입니까? 여러분이 안디옥 교회 같이 이렇게 안정을 되찾고 부흥하고 있고 형통하고 있다면 그때 우리가 더 자만하지 말고 더 깨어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반대로 지금 내가 예루살렘 교회처럼 폭풍우 속에 있다면 여러분 그 순간을 잘 인내하고 견뎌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여러분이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교만하지 마십시오. 겸손하십시오. 반대로 너무 슬퍼하지 마십시오. 소망을 가지고 인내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어요. 이 세상에 영원히 불행한 것은 없어요. 올라갈 때가 있으면 내려갈 때가 있는 거고, 내려갔다가도 언젠가는 올라갈 수 있어요. 흩어졌던 이 성도들이 마음이 얼마나 착잡하고 얼마나 황당했겠어요. 그런데 다시 힘을 내서 자기들이 가 있는 사마리아에서, 안디옥에서, 곳곳에서 다시 힘을 내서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니까 거기서 다시 부흥이 일어나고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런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힘을 내시고 거기서부터 다시 시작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안디옥 교회와 같은 부흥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근데 그나마 지금 여기가 안전하다, 이렇게 예루살렘 교회처럼 여기가 좀 안전하다라고 싶었던 그 상황에서 다시 내리막이 올 수 있고 다시 어두운 터널이 올 수 있다는 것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늘 깨어 있어야 되는 것이고, 또 그런 상황이 닥쳐오면 너무 놀라지 마십시오. 너무 당황하지 마십시오. 여기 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런 위기를 만났을 때 어떻게 대처해 갔는지를 여러분 묵상하시면서, 그러한 갑작스러운 어려움이 찾아왔다면 그것을 다시 한번 기회로 삼으시고, 그리고 더욱더 깨어있기를 여러분 구하실 때 하나님께서 다시 살 길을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12장 1절부터 17절까지 말씀에서 3절의 말씀을 여러분 보시면 이런 대목이 있죠. 헤롯이 이 야고보 사도를 죽였더니 유대인들의 반응이 있었죠. 그죠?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았다. 오늘 이 장면에서 나오는 헤롯은 나중에 제가 주일 강해 설교 때 자세히 소개할 기회가 있을 건데, 이 사람은 헤롯 아그리파 1세입니다. 예수님 그 당시에 헤롯 왕 우리가 헤롯이라고 하는 이름을 갖고 있는 왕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혼동이 가는데 이 헤롯 아그립바 1세에 대한 성향과 특징은 제가 나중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보고자 하는 것은 이 헤롯은 야고보를 죽이자 유대인들이 기뻐하는 것을 보고 지금 더 흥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도 잡아 가두었어요. 베드로까지 죽이면 유대인들이 정말 좋아할 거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근데 때마침 명절이었기 때문에 명절에 피를 흘릴 수 없기 때문에 명절을 지나고 많은 유대인들이 보는 앞에서 베드로를 죽이려는 계획을 지금 세우고 있어요. 이 헤롯은, 이 헤롯 아그립바 1세는 모든 정치인이 다 그렇긴 하지만 이 아그립바 1세 같은 경우는 상당히 그 눈치를 많이 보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상대방의 반응에 아주 민감하게 살았던 사람이에요. 어릴 때부터 그렇게 자랐던 사람이에요. 나중에 이 헤롯 아그립바 1세의 일생을 한번 제가 소개할 날이 있을 텐데, 어쨌든 그는 어려서부터 남의 눈치를 아주 너무 많이 봤던 그런 사람이고, 그런데 오히려 눈치를 너무 잘 봐서 왕까지 된 사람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 헤롯은 대중들의 반응에 상당히 민감한 사람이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좋다면 무슨 일이라도 할 사람이에요. 여러분, 우리들은 어떤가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가장 의식하고 눈치 보는 대상은 누구입니까? 헤롯같이 이 정치인들은 대중의 눈치를 많이 보죠. 또 회사 직장인들은 상사의 눈치를 많이 볼 거예요. 또 큰 사고를 친 사람들은 상대방의 눈치를 많이 보게 되죠. 오늘 여러분들은 누구를 많이 의식하고 사는지, 누구의 눈치를 많이 보고 사는지 한번 여러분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왜 그렇게 그를 의식하게 되었는지 한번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기억해야 될 것은 여러분, 눈치 보고 살지 말라는 말이 아니에요. 뭐 최근 요즘에 나오는 욜로족처럼 살아라. 너 마음대로, 네가 원하는 대로 너의 행복을 위해 살아라. 그렇게 욜로족과 같은 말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눈치를 봐야 할 때는 봐야죠. 중요한 것은 헤롯은 잘못된 사람들의 눈치를 보면서 점점 괴물이 되어갔다는 거죠.
우리가 누군가를 의식하지 않고 살 수는 없어요. 중요한 것은 내가 의식하는 대상이 어떤 대상이냐가 되게 중요해요. 그 대상이 건강하고 안전한 대상이라면 그를 의식하면 좋은 결과가 나타나기도 하죠. 절제하게 되기도 하고 더 잘하려고 노력도 하게 되고 그리고 인정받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나쁜 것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 대상이 좋지 않을 때가 문제가 되는 거죠. 그 의식하는 대상이 좋지 않으면 헤롯처럼 더 광기를 드러내고 더 두려워하고 불안해하고 더 자극적인 행동을 하게 되고 막 인정받지 못해서 막 그냥 더 과한 행동을 하게 되고 결국 버림을 받게 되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누구를 의식하며 사는 겁니까? 하나님을 의식하며 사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의 얼굴을 구한단 말이 뭘까요? 주의 얼굴을 보면서 주의 마음을 헤아린다는 거예요. 아, 지금 주님이 기뻐하시는구나. 주님이 지금 속상해 하시는구나. 주님의 얼굴이 굳어져 있으시구나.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늘 그렇게 의식하며 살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 의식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식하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 늘 하나님을 의식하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반면에 건강하지 못한 대상을 너무 의식하지 마세요. 거기에 너무 매이지 마세요. 그 사람에게 매이지 마세요. 오히려 벗어나야 돼요. 헤롯처럼 유대인의 눈치를 보며 그렇게 어떻게든 왕위에 오르려고 그렇게 유지하려고 하는 그런 삶을 살지 마세요. 하나님을 의식하세요. 하나님만 바라보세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은 동시에 안전하고 건강한 대상을 바라보면서 또 그렇게 그 좋은 멘토들과 좋은 선생님들과 좋은 그러한 지도자들을 바라보면서 그러면서 여러분 자신을 돌아보고 또 다시 한번 의식하면서 더 발전적으로 성장하게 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2장 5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아멘. 자, 옥에 갇혔을 때 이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어떻게 했다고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 모여서.
여러분, 위기가 찾아오면 기도한다. 이건 당연한 것처럼 보이죠. 마치 1 더하기 1은 1이다 라고 하는 우리 공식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당연한 그런 공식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정말 이게 쉬울까요? 여러분, 정말 위기가 찾아왔을 때 정말 바로 엎드려지게 되고 바로 기도가 됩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되지 않아요. 위기가 찾아오면요, 사람들은요, 일단 당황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자꾸 허우적허우적거리면서 자기가 뭔가를 해보려고 막 해요. 기도할 겨를도 없고 하나님을 부르짖을 그런 겨를도 없이 막 헤매고 다녀요. 그러다가 모든 걸 다 잃고 나면 그때 비로소 하나님 하면서 그때 비로소 부르짖는 게 우리 보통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1 더하기 1은 2다라고 하는 아주 쉬운 공식처럼 되어 있는 위기가 찾아올 때 하나님께 기도하라라고 하는 이 공식을 날마다 푸시고 날마다 훈련하시고 연습하면 그렇게 돼요. 근데 우리가 그렇게 되지 않아요. 생각보다 되지 않아요. 오늘 이 야고보가 죽고 베드로가 잡혀 있다는 이 사실을 상황에서 보통 성도들이, 믿음이 없는 성도들은 어떻게 할까요? 야, 우리가 여기서 지금 더 이상 있으면 안 되겠다. 우리도 빨리 흩어져야 되겠다. 우리도 빨리 도망가야 되겠다. 야, 이렇게 하다 나도 죽겠다. 믿음이고 뭐고 나는 더 이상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훈련이 잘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위기가 찾아왔을 때 엉뚱한 행동을 하지 않고 무기력함에 빠지지 않고 오히려 그들은 지금 모여서 합심하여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위기가 찾아오면 반드시 주님 앞으로 나와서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가 건강하냐 건강하지 못하냐는 바로 이때예요. 위기가 찾아왔을 때 기도하느냐 아니면 기도하지 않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가 이제 1년을 막 지난 교회인데 우리가 기도로 하나가 될 수 있도록 계기가 되었던 사건이 바로 희강이와 함께했던 시간들이었죠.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더 기도하는 공동체로 만들기 위해서 그러한 시험을 주신 거예요.
우리 가정적으로도 시험이겠지만 우리 교회적으로도 시험이었죠. 근데 우리 성도들이 한 마음이 되고 한 뜻이 되어서 매 순간순간마다 매일매일 기도하면서 우리는 하나가 될 수 있었고 하나님께서 또한 기사와 표적을 보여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우리 교회는 합심해서 기도하는 그러한 기도 공동체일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마음 먹고 하나가 되어서 우리 이거 놓고 기도합시다라고 하면 전 교회 성도들이 각 곳곳에서 항상 매일 그렇게 기도하면 우리가 능치 못할 일이 없고 감당하지 못할 일이 없고 해결되지 못할 일이 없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교회다. 우리는 그러한 성도들이다. 그런 믿음의 자부심을 갖고 더욱더 기도에 힘쓰는 우리 예루살렘 교회 같은 동탄 꿈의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이 기도하는 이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은 또 은혜가 되는 것은 뭐냐? 여러분, 저는 최근에 우리 교회들이 잘못되고 있는 그런 모습 중에 하나가 한국 기독교가 어느 순간부터 로비 집단이 되고 정치 집단이 되고 모든 문제를 지금 법정에 올라가서 거기서 시시비비를 가리는 그런 시대가 되어버렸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로비를 한다. 정치적인 그런 힘을 얻으려고 한다. 그리고 정치적으로 뭔가를 풀려고 한다. 그리고 자꾸 법적으로 시비를 해결하려고 한다. 뭘 안 한다는 걸까요? 기도를 안 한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분명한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법적으로 올라갈 일이 뭐가 있습니까? 우리가 기도하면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각자 각자가? 그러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로비를 왜 합니까? 우리가 기도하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럼 문이 열리는 거 아니겠어요? 지금 교회가 타락했다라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교회가 기도를 잃어버렸어요. 기도를 믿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교회가 엉뚱한 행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문제 앞에서는 우리는 무조건 엎드려야 되고 무릎 꿇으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야 교회는, 그것이 바로 교회인 거예요. 앞으로도 우리 교회가 여러 가지 그런 일들을 만나고 여러 가지 그런 사탄의 시험을 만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럴 때마다 우리는 무릎 꿇는 교회, 부르짖는 교회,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방법으로 해결하는 교회, 그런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꾸 다른 방법으로 어떻게 인간적인 방법, 세상적인 방법, 편법과 불법을 가지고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는 그런 의식, 그런 생각을 아예 시작부터 갖지 않고 우리는 기도로 모여있고 기도로 하나님의 문제를 풀어가는 그런 거룩한 습관이 이 어려서부터 배어있는 그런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안디옥 교회 상황이든지 예루살렘 교회 상황이든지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사도 바울처럼 자족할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환난 중에 있습니까? 그 환난은 반드시 거쳐질 것입니다. 다시 그것이 기회가 될 것입니다. 풍요로움과 안정 속에 있습니까? 또한 그것은 또 7년 기근을 준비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또한 메시지인 줄 압니다. 우리가 어디에 처해 있든지 우리가 넉넉히 이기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겸손하게 깨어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헤롯은 유대인들의 눈치를 보면서 점점 더 흉측한 괴물이 되어갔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사람을 눈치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식하며 주의 얼굴을 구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좋은 대상을 만나게 하셔서 그 좋은 대상을 의식하고 바라보며 본받고 깨닫고 그리고 절제하며 우리가 살아가는 건강한 주의 성도들 되게 하시고, 우리 동탄 꿈의 교회는 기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셔서 위기도 기도로 이기게 하시고 합심하는 교회 되게 하시고, 모든 문제를 인간적인 방법, 사탄의 방법, 세상적인 방법을 동원하지 않고 오직 기도로만 그 문제를 풀어가는 우리 동탄 꿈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거룩한 습관을 위해 오늘 이 새벽에 우리를 불러주신 줄 믿습니다. 이 거룩한 습관을 몸에 배게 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오늘도 전심으로 하나가 되어서 우리 희강이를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게 하시고 각 가정을 위해 기도할 때 주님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